벌써 올해도 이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저는 패션 꿀팁들을 전달하기 위해 꾸준히 연구를 해온 덕분에 염원하던 이십만 구독자도 달성을 했었고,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무신사 일 등을 해보는 등 구독자분들의 사랑을 한껏 받은 한 해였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을 정리하는 마음으로 이공이사 베스트 최애템 모두 공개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제 채널을 꾸준히 시청해왔던 분들이라면 이미 익숙한 아이템들도 있을 것 같고 마음에 들어서 따라서 구매를 해본 제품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공이사 베스트 텐 아이템을 어떤 걸 꼽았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상의 이너 부분은 제가 가장 만족한 아이템 메종미네드의 투팩 U-neck long sleeve T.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올해 이 티셔츠의 트렌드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올해는 U-neck이나 square neck처럼 neck이 깊게 파인 이너들이 인기를 끌었었죠. 지금은 추워서 잘 입고 있지 못하지만 초가을부터 지금까지 종종 굉장히 많이 입고 다니는 티셔츠인데요. 베이직한 두께감의 이십 수 순면 원단을 사용해서 촉감도 좋을 뿐만 아니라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착용감이 매우 만족스러웠던 아이템이에요. 저는 특히 이 안쪽은 심플하게 입고 아우터에 힘을 주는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인데 아우터를 입었을 때 심심하지 않게끔 U-neck으로 스타일링하기 좋아 자주 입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투팩으로 가격도 착해서 저는 총 네 벌을 구매해서 돌려 입었고요. 사이즈는 S 착용하고 있으니까 저와 비슷한 스펙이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엔 날씨가 추워져서 안쪽에 니트 위주로 입고 있긴 하지만 날씨가 다시금 풀리게 될 때 아마 이너로 손이 많이 갈 것 같아 내년까지도 꾸준히 활용할 꿀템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올 에프더블유 시즌 가장 많이 착용했던 맨투맨 파르티멘토의 브이티지 워시드 스웨트셔츠 네이비. 올해는 빈티지 workwear 패션이 트렌드로 올라오면서 패션 전반적으로 이렇게 washing 처리된 맨투맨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파르티멘토 맨투맨은 심플한 무지 컬러가 사용됐음에도 불구하고 군데군데 washing으로 들어간 색 바랜 느낌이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고 만족스러웠고요. 아래쪽 밴딩도 굉장히 쫀쫀해서 기장감이 짧게 연출되는 점도 키장남 입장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포인트였죠. 일 야드당 육백 그램의 midweight 코튼 원단으로 착용감도 편하기도 하고 drop shoulder가 적용된 loose fit이라서 활동성도 좋았던 만큼 올해 구매했던 맨투맨 후드 중 단연 일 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가격대도 착했는데도 말이죠. 평소 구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M 사이즈 착용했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고요. 별다른 프린팅이나 레터링 포인트 없이 washing감만으로 포인트가 매력적인 아이템인 만큼 꾸안꾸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처럼 만족도 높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스트레이트 바지 중 최애템 브랜디드의 일칠팔오 LIGHT GREY 진 Wide Straight입니다. 제가 평소에 기본 아이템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무채색 아이템을 즐겨 입는 편인데요. 무채색이지만 또 포인트가 되는 게 바로 이 화이트 진이죠. 정확하게는 light gray 진이라고 설명되어 있긴 하지만 표백제를 사용한 것만큼이나 깔끔한 인상을 주는 화이트 컬러의 데님으로 사계절 활용 가능한 정도의 두께감이라 계속해서 꾸준히 손이 가는 것 같은데요. 브랜디드의 wide straight fit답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semi wide fit 데님으로 깔끔 댄디한 스타일에 매우 잘 어울려 코디 컨텐츠뿐만 아니라 제 일상에서도 자주 활용했던 팬츠입니다. 물론 화이트 팬츠이기 때문에 한식 먹을 땐 조금 주의가 필요하지만요. 기본적인 퀄리티를 잘 맞춰주는 브랜디드답게 와이케이케이 지퍼 사용해 화이트 컬러에 맞춰 실버 리벳을 사용해줬고요. 가죽 택도 깔끔하게 컬러감을 맞춰줬죠. 평수 이십팔 사이즈 기준으로 정사이즈 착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저처럼 댄디룩이나 미니멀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크림진이나 화이트진은 꼭 있어야 되는 필수템이라고 생각해요. 바지 컬러만 밝게 선택해주는 것만으로도 포인트와 동시에 스타일리시함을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다음은 최근 잘 입고 있는 치트키 팬츠 데케트의 Dawn Semi Flare 진입니다. 올해 저는 숏 아우터를 즐겨 입게 되었는데요. 숏 아우터랑 치트키처럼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 또 플레어 팬츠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데케트의 세미 플레어 진은 밑단이 과하지 않게 퍼진 핏인데다가 허벅지부터 무릎까지의 다리 라인을 슬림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 핏감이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사계절 활용 가능한 정도의 두께감이라 최근 입기에도 괜찮고 주머니도 사선으로 제작되어 호주머니에 손을 꽂고 다니기에도 편했고요. 데케트도 데님 전문 브랜드인 만큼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기본적으로 사용해주면서 리얼 가죽 패치까지 달아줬기 때문에 가격도 착한데다가 퀄리티까지 좋아. 저번에 다른 컬러로 소개한 이후 두 벌 더 구매해서 세 가지 컬러를 소장 중입니다. 평수 이십팔 사이즈 기준으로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정 사이즈 착용하고 있고요. 겨울하면 또 첼시 부츠가 생각나는 계절이잖아요. 첼시 부츠가 이미 있으시다면 바지만 추가해줘도 세련된 스타일링이 가능하죠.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플레어 핏인 만큼 플레어 핏 입문템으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은 최근 대만족 중인 와이드 팬츠 소개하겠습니다. 비긴 이공이의 Washed Cotton Dobby Pants Washed Black. Wide 팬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게 한 번 입으면 못 놓는 편안함, 다들 공감하시죠? 그 중에서도 비긴 이공이의 Washed Dobby 팬츠는 밑단이 flare하게 퍼지는 wide flare fit으로 굽 높은 신발을 매치했을 때 신발의 굽까지 다리 길이로 보이게 만들어주는 마법의 팬츠인데다가 캐주얼하게 풀어내기도 좋고 미니멀하게 믹스 매치하기도 좋아서 올해 손이 특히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특히 만족도가 높은 부분은 고급 소재인 텐셀을 오십사 퍼센트 혼방에서 제작한 만큼 착용감이 굉장히 좋은데다가 촤르르하게 떨어지는 핏감 덕분에 와이드 핏이지만 전혀 부하지 않게 보이는 점이 제 체형과 잘 맞아떨어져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특히 너딥을 했을 때 허리와 골반이 부해 보이지 않도록 깔끔하게 잡아주죠. 평수 이십팔 사이즈 기준으로 이 바지는 일 사이즈 착용해줬고요. 밑단으로 떨어지면서 curved 모양으로 굴곡지게 떨어지는 만큼 핏이 트렌디하면서도 유니크하니까 베이직한 블랙 컬러라도 굉장히 맛있는 팬츠죠. 특히 지금처럼 숏 아우터랑 잘 어울리는 팬츠입니다. 다음은 올해 만족했던 울 자켓, 비슬로우의 캐시미어 워크 자켓 Melange Brown입니다. 제가 키장남이다 보니까 올해는 특히나 더 숏 아우터를 자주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울 자켓 대량 리뷰 때 소개했던 자켓으로 크롭한 기장감이 매력적인 데다가 올해 트렌드였던 워크 자켓을 미니멀하게 재해석하여 빈티지 미니멀 스타일로 믹스 매치해서 풀어낸 올해의 트렌드 아이템이죠. 올마카 컴퍼니의 인증을 받은 울 캐시미어 혼방 멜톤 원단을 사용한 데다가 안쪽에 충전재를 넣어 보온성을 신경 써줬기 때문에 요즘 한창 잘 입고 다니는 아우터고요. 색감도 매우 고급스럽게 잘 뽑혔죠. 평수 이십팔 사이즈 기준으로 S 사이즈 착용 시 저처럼 크롭한 기장감으로 잘 맞은 아이템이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크롭한 기장감의 울 자켓인 만큼 와이드 팬츠와 대비감을 줬을 때 핀터레스트에서 볼 법한 트렌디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고요. 기장남 분들이라면 특히 만족도 높을 기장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올해 만족도 높게 잘 입고 있는 패딩, 일꼬르스의 플라이트 덕다운 점퍼 블랙. 저도 아무래도 남자인지라 매년 주력으로 활용하게 되는 검정색 패딩이 있는데요. 코디를 생각하기 귀찮을 때 휘뚜루마뚜루 선택하기 편하기 때문이죠.
이 제품은 항공 점퍼로부터 모티브를 받아 밀리터리 디테일을 미니멀하게 풀어낸 디자인으로 가슴 쪽 펜스롤 디테일과 함께 큼지막한 주머니 포켓이 포인트가 되는데 암홀 뒷부분에 들어간 사선 스티치가 특히 개인적으로 매력있더라고요. 게다가 기장감이 매우 crop하게 잘 빠진 숏패딩이기 때문에 특히 평소에 운전하시는 분들 굉장히 편하게 착용할 수 있죠. 저도 매일 운전을 하면서 출근을 하지만 아무래도 운전을 하는 입장에서 기장감이 짧은 옷들이 편하기 마련이더라고요. 게다가 퀄리티 높은 덕다운 구십 십 충전재를 사용해서 따뜻한 보온성과 함께 가벼운 무게감이 장점이고요. 정전기가 거의 없게끔 퀄리티 높게 가공한 폴리 원단을 사용해서 관리도 매우 편하죠. 평소 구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공공 에스 사이즈 착용 시 오버암 핏으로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고 항공 점퍼 스타일의 디자인인 만큼 코디하기도 굉장히 쉽죠. 퀄리티도 좋고 핏도 예쁜 검정색 패딩인 만큼 휘뚤마뚤 숏패딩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만족도 매우 높겠습니다. 다음은 올해 제 마음을 사로잡았던 코트, 넌블랭크와 콜라보했던 캐시미어 블렌드 발마칸 코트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직접 기획에 참여해서 제작한 코트인 만큼 올해 영입한 코트 중에서는 가장 만족도 높다고 생각을 하는 게 melange gray의 오묘한 컬러감이 굉장히 고급지게 잘 빠졌고요. 클래식 발마칸 코트를 모티브로 레글런 어깨를 적용해 캐주얼하게 풀어낸 데다가 둥글게 떨어지는 소매 라인도 귀엽고 더블 플랩 포켓 정도 포인트 되는 심플 미니멀한 디자인이라서 꾸미고 싶은 날뿐만 아니라 평소에 데일리로 활용하기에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특히 무채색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도 높으셨을 것 같고 무엇보다 저 같은 기장남들에게 최적의 핏으로 맞춤 제작된 코트라서 수선 없이 착용했음에도 핏이 너무 찰떡이었죠. 다만 이 차 물량까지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조기 품절되어 아쉬움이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올해 잘 된 만큼 내년엔 조금 더 보완해서 기획을 잘 해볼게요. 다음은 미디 아우터 중에 가장 만족도 높았던 아트이프엑스의 KARAKORAM Goose Down 파카입니다. 작년까지 롱기장은 점점 길어지고 숏기장은 점점 짧아졌다면 올해는 정말 다양한 디자인의 미디 아우터가 출시가 되면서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그동안 미디 코트, 미디 패딩 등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했지만 개인적으로 이 아이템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빈티지하게 색이 빠진 원단감 덕분에 유니크하고 트렌디한 느낌을 주는데 필파워 칠백에 팔십 이십 구스다운을 사용했는데 오모량을 육백 그램이나 빵빵하게 채워 넣었을 만큼 대장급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스펙이었고요. 구스다운을 사용한 덕분에 무게감도 가벼워서 어깨가 전혀 결리지 않는 데다가 카라코람 패딩으로부터 모티브를 받은 만큼 클래식한 느낌을 살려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개인적으로 허리에 있는 끈을 활용해서 코디했을 때 어른스러운 고급미를 주는 패딩이다 싶더라고요. 가격대가 나가는 만큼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사용하면서 후드를 접을 수 있는 후드챙이라든지 끈을 조일 수 있는 스트링 스토퍼라든지 아웃도어에서 모티브를 받은 디테일들이 실용적으로 풀어내기도 좋은 만큼 한겨울 한파까지 거뜬히 견딜 수가 있겠더라고요. 평수 구십오 기준으로 M 사이즈 착용 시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이고 유행 타지 않는 클래식한 디자인에 세련되게 풀어낼 수 있는 카라코람 패딩인 만큼 디자인 기능성 모두 챙기실 분들이라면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만족도 매우 높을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올해 저의 최애 가방 질스튜어트와 콜라보했던 블랙 레더 심플 토트백입니다. 올 하반기 저의 최애 가방이 되었을 만큼 비즈니스 미팅 자리가 있을 때마다 애용했던 가방인데요. 제가 기획에 참여해서 출시했던 콜라보 제품인 만큼 가방 손잡이를 안으로 숨길 수 있게 기획을 해서 토트백으로도 메신저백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two-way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너무 편하더라고요. 보통은 이렇게 토트백으로 들고 다니긴 했는데 아무래도 노트북까지 담게 되면 무게가 조금 더 나가는지라 크로스백으로 활용하고 다녔을 때 무게의 부담감이 훨씬 덜했었거든요.
질스튜어트 뉴욕하면 레더 토트백이 유명했던 만큼 가죽의 퀄리티도 상당히 탄탄하고 가격대가 있는 만큼 내부에는 십육 인치까지 수납 가능한 노트북 파우치와 속 파우치, 텀블러 보호대가 있고요. 반대 부분에는 귀중품을 수납할 수 있도록 지퍼형 내부 포켓이 있고 여민 부분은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중앙에 자석으로 여닫는 구조입니다. 지퍼 여밈 장식이 없어서 아쉬움이 있는 분들도 있었긴 했지만 저는 이렇게 손잡이를 숨길 수 있는 게 이 가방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고요. 질 좋은 가방 한번 구매해두면 최소 오 년은 사용하는 만큼 내년에도 비즈니스 미팅 같은 중요한 자리 참석할 때 계속해서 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기분으로 올해 가장 애용했던 패션 아이템들 선별해서 소개를 해봤는데요. 제가 소개했던 제품들 구매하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